안녕하세요. 서귀포에서 생존하는 청년입니다. 여러분은 언제가 가장 바쁘신가요? 제주도는 휴가철이나 명절, 연휴가 가장 바쁜 시기입니다. 그래서 해당 시기에는 특히 단기알바 채용이 넘쳐납니다. 저도 이번 추석에 육지에 있는 본가에 올라가지 않고 헬로키티 아일랜드란 곳에서 단기 알바를 했었는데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후기 형식으로 제주도 관광지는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는지 한번 담아봤습니다. 사실 헬로키티 아일랜드는 박물관이란 명칭을 쓰지만 거대한 아이들의 놀이터라고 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실제로 어린 자녀들을 데리고 오신 분들이 90% 이상이에요. 5%는 연인 사이, 5%는 헬로키티 외국인 팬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총 3층으로 이루어진 이곳에서 저는 콘텐츠팀 소속으로 추석 4일 동안 크게 세 가지 업무를 주로 했습니다. 일단 1층 미술체험관에서는 아이들이 키티 그림에 색칠을 해오면 그걸로 거울이나 배지 혹은 꽃갈 모자를 만들어줬고, 2층 에어포켓 체험장에서는 안전요원으로 안내를 위장한 감시를 했으며, 마지막으로 3층 3D 영상관에서는 30분마다 7분 남짓한 짧은 영화를 상영했습니다. 위에 세 가지 업무를 9시부터 6시까지 1시간 30분마다 3명이 계속 교대하는 시스템입니다. 이외에도 매표소나 샵, 그리고 식당에 더 많은 직원이 배치되어 일하고 있습니다. 이곳 직원들 나이대는 주로 20, 30대가 대부분이었지만 40대 분도 몇 분 계셨습니다. 성비는 3대7 정도로 여자 직원이 많았는데요. 재밌는 점이 저번에 일했던 감귤 유통센터와는 다르게 토박이 분들은 거의 없고 대부분은 저처럼 육지에서 건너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생각보다 제주살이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되어 뭔지 모를 안도감이 살짝 들었습니다. 4일 동안 하루 평균 1000명 정도의 손님들이 방문했었다고 들었는데 정말 한시도 쉴 틈이 없었습니다. 한 번에 많은 손님을 응대해야 돼서 항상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었어요. 솔직히 육체적으로 딱히 힘든 업무는 없었지만 하루 종일 서 있어서 다리 아픈 게 가장 곤란했습니다. 서서 하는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공감하시는 바로 그 고통입니다.
발 아파 죽겠네.
반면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점은 3층 3D 영상관에서 영화를 상영하는 업무였습니다. 사실 제가 20대 때 영화관 아르바이트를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결국엔 한 번도 못했었거든요. 이곳에서 50여 명의 손님들 앞에서 짧은 멘트를 하고 상영 시작과 마무리까지 진행했었는데 참 신선했습니다. 아이들이 재밌었다고 즐거워하면서 나갈 땐 저도 뿌듯하기도 했고요. 며칠 동안 아이들이 많은 곳에 머무르다 보니 제 자신도 정신적인 힐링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헬로키티 캐릭터를 좋아하시나요? 사실 저는 헬로키티에 별 관심이 없었는데 이번 경험으로 친근감이 많이 생겼습니다. 또한 이곳은 3층짜리 건물 한 채로 이루어진 비교적 작은 박물관이지만 생각보다 많은 콘텐츠를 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놀란 점은 굉장히 짱짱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고 운영에 상당한 노하우가 녹아있다는 것이 특히 놀라웠습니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지하 한 층 가득 각종 물품들과 많은 도구들이 없는 것 빼곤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론 인력관리나 스케줄 관리 같은 루틴 시스템도 굉장히 철저합니다.
평소에 그냥 여기 이런 게 다 있네 하고 무심결에 지나쳤던 곳도 실제 그 안으로 들어가 보면 또 하나의 거대한 세계가 존재하더군요. 어떤 곳이든 그곳이 일상이 되고 현실이 되면 확실히 다른 시점으로 새롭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늦은 나이에라도 이렇게 이것저것 경험해보는 게 참 좋습니다. 여러분도 일상과 생활 속에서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이곳 이외에도 계속 단기알바를 하면서 제주도에서의 유튜브 생활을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